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오늘 이 성경 본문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을 여기에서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고 있는 다른 종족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탐욕을 가지고 이스라엘 종족 안에 머물러 있다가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됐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왜 다른 동족이 있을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출애굽을 한 것이 아니라 다른 종족들도 원하는 사람들을 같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다른 종족이라는 이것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여전히 그들은 그들의 생활 습관, 그들의 가치관, 그들의 신앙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그들과 똑같은 모습 가운데 탐욕에 젖어서 하나님을 감사치 아니하고 원망과 불평으로 그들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개와 고양이는 서로 앙숙이라고 합니다. 왜 앙숙일까? 책 속에서 글을 읽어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는 기쁘면 꼬리를 흔들고 화가 나면 꼬리를 내린다고 합니다. 근데 고양이는 기쁘면 꼬리를 내리고 화가 나면 꼬리를 흔든다고 이야기합니다. 전혀 삶의 방식이 다릅니다. 추구하는 것도 다르고 표현하는 것도 다릅니다.
그러므로 개와 고양이는 함께 한 우리 안에서 동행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종족이라고 하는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들과 가치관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들이 믿음의 사람 가운데 있을 때에 어떤 결과를 낳습니까? 자연적으로 그들의 영향을 믿음의 사람들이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배격하는 것은 아니지만, 즉 그들을 하나님의 전도의 대상으로 삼고 늘 품고 살아가야 되지만 삶을 나누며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오늘 우리는 이 성경 속에서 드러나 있는 것처럼 그들로 인해서 우리의 순수한 영혼이 파괴되어서 불신앙으로 빠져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방인을 항상 품어야 됩니다. 그러나 함께 모든 것을 나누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함께 나누며 길을 걸어가는 동반자로서 늘 믿음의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로운 모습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불신앙의 그 사람은 전도의 대상이 되고 구원의 대상이 되지만 함께 멍에를 메고 짊어지고 가야 될 인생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 그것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주님, 사랑이라는 이름 가운데 무분별하게 모든 사람과 함께 동행하는 어리석은 모습으로 자기 영혼을 파괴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사랑 안에 분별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오늘 내 영혼을 보존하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날마다 분별하여 오늘 자기 영혼을 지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날마다 조명하시고 깨우쳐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